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다들 명령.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의 수가 프로토스 병력을 훨씬 넘어섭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토스는 오래 버티지 못할 것입니다.
자, 우리 계획은 저그가 이 동네를 집어삼키기 전에 먼저 유물을 차지하는 거다.
갑니다. 간다고요.
경고. 기지 쪽으로 프로토스 추적자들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쓸 겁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중.
이번엔 확실하게.
어이, 저놈! 새로 보여줄 게 있다네. 불곰이야. 아주 무지막지한 놈들이지.
자, 스완, 실험을 하기에 좋은 때는 아닌 것 같은데요.
뭔 소리야? 딱 좋은 기회인데. 이놈들이랑 추적자랑 맞붙여보면 알 거라고.
저 부드러운 남자 뭐든 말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시간 낭비 말죠.
뭔 일 있어요?
이러고 그냥 가.
사령부 업그레이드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저 부드러운 남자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뭐든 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시죠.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힘 좀 써볼까? 말씀하시죠. 뭐든 말해. 시간 낭비 말죠. 언제든 좋습니다. 예, 형님 나가신
경고. 저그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말죠. 말씀하시죠. 이러고 그냥 뭐든 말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저 뭐든 말해. 그렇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시간 낭비 말죠. 진짜 내가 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짱나요. 아래 이제 그만할래요. 에...
계속하시죠. 언제든 좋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예, 대장.
뭐 계속하시죠.
따라라라따따라라라.
저 부드러운 남자. 이러고 그냥 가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형님 나가시. 뭐든 말해요, 베이비. 시간 낭비 말죠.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이러고 그냥 가기. 안 될 것 없. 언제든 좋습니다. 알게 계속하시. 어, 움직여 볼까요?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힘 좀 써볼까? 뭐든 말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언제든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드디어 이러고 그냥 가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자, 해봅시다.
사령관님. 우리 군수공장 네트워크로 설계도를 전송하겠네. 갑니다.
뭐든 말해요, 베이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언제
계속하시죠.
그렇게 하죠.
힘 좀 써볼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 움직여 볼까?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시간 낭비 말죠. 일차는 내가 쏜다. 이러고 오늘 딱 걸렸어.
부속 건물 완성.
계속하시죠.
기다리고 있.
뭐든 말해요, 베이비. 어, 움직여 볼까요? 이러고 그냥 가기. 그렇게 하지. 아이고, 나도 모르게. 저 부드러운 남자. 자, 해봅시다.
작전.
언제든
계속하세요.
출동 준비 완료.
좀 써볼까? 아이고, 나도 모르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저만 믿으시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히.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해봅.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저 부드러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뭐든 말해요. 계속하시죠.
이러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출동 준비 완료.
뭐든 말해. 계속하시죠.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저 부드러운 남자 이러고 그냥 가기요. 그렇게 하죠. 안 될 것 없. 자, 언제든 그 시간 낭비 말고 말씀하시죠.
다음은 누구니?
계속하시죠. 이요, 뭐든 말해요. 어, 움직여 볼까요? 저만 믿으시죠. 역시 시간 낭비 이러고 그냥 언제든 좋습니다. 계속하시죠. 저 부드러운 남자. 뭐든 말해요. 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 말고 이러고 그냥 가기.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언제든 좋습니다. 계속하시죠. 어, 움직여 볼까요? 자, 저 부드러운 시간 낭비 말고
여기는 보너. 신호 수신 중. 통신.
뭐든 말해요.
명령 대기 중. 통신장치 가동. 여기는 히페리온. 신호 수신 중. 통신 상태 이상 무. 명령 대기 중. 여기는 히페리온.
이거 시작이다.
통신 상태 이상 무. 추진기 신호 집중 포화를 막고 있습니다.
뭐든 말해. 계속하시죠. 이러고 그냥 가기.
무슨 생각이십니까?
언제든 좋습니다. 저 부드러운 남자.
갑니다. 간다고요.
형님 나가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업그레이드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언제든 좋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갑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간다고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계속하시죠. 그렇게 하죠.
계속하시죠. 기다리고 있.
계속하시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저만 믿으시죠.
갑니다. 간다고요.
알겠습니다. 역시 부드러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저 부드러운 남자. 뭐든 말해. 저 부드러운 남자. 예.
출동 준비 완료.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이고, 나중에. 어저 부드러운 남자. 계속하시죠. 일차는 내가 쏜다. 뭐든 말해. 베이비. 이러고 그냥 가기야. 저 부드러운 남자. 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언제든 좋죠. 좀 써볼까? 저 부드러운 남자. 알겠습니다. 말 계속하시죠.
출동 준비 완료.
어, 움직여 볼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든 좋죠.
갑니다. 간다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저 부드러운 남자. 언제든 좋죠. 계속하시죠. 뭐 이러고 그냥 가기야. 이러고 그냥 가기야. 언제든 좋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 움직여 볼까? 계속하시죠. 저 부드러운 시간 낭비 이러고 그냥 가기야. 뭐든 말해. 언제든 좋. 시간 낭비 마. 이러고 어?
이건 뭐야?
일차. 저 부드러운 남자.
야, 빨리 빨리.
이러고 그냥 가기야. 시간 낭비 말. 언제든 좋죠.
유물을 가져올 사람들을 보냈네.
할 일은 끝났다. 어서 여길 빠져나가자.
당신 실력을 잊고 있었군, 짐. 두 번 다시 이런 실수는 없을 거야.
캐리건.